싱어게인 사 이십이 호 가수의 일 라운드 무대, 시청률 오십육 퍼센트를 기록한 화제의 드라마의 오에스티를 불렀다고 하는데요. 빰 빠라밤 빰 빰 빰 전주가 나오자마자 온몸에 전율이 돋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화제의 드라마였죠. 질투의 주제곡 질투를 불렀던 가수 유승범이었습니다. 유승범은 질투를 히트시킨 이후 작곡가로 열심히 활동했는데요. 김경호의 금지된 사랑, 나의 사랑 천상에서도 드라마 가을동화 오에스티 등의 개손을 거쳐 탄생했습니다. 이후에 그는 인터넷 음악 교육 사업에 뛰어들었는데요. 한때는 회사가 잘 나갔는데 경험 부족 등이 겹치면서 이 회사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때 빚이 무려 이십억 원이었다고 하죠. 그의 아내가 유산을 하게 되었는데 회사가 무너지는 이 시기와 겹치게 되었습니다. 유승범의 아내는 같이 있겠다고 했지만 유승범은 이 사람이라도 살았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으로 설득 끝에 이혼을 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공황장애가 와서 몇 시간을 바닥에 뒹굴었을 정도로 힘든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현재 그는 전북 군산에서 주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종업원이고 친구이자 아들 같은 브라질 출신 청년 스티비스와 팔 년 전부터 함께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불우하고 힘든 일을 많이 겪었던 스티비스의 모습에서 자신과 닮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가족처럼 지내고 있다고 하네요. 만약에 갑자기 지구를 떠나야 한다면 가장 아쉬운 게 무엇일까요? 유승범의 대답은 음악이었습니다. 음악을 다시 하고 싶었다 라며 싱어게인 무대에 도전한 유승범. 아쉽게도 이 라운드에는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무대를 통해 첫 소절의 그 짜릿한 전율을 느끼게 해주어서 삼십 년 전에 그 시절로 데려가 주어서 정말 고맙습니다. 때론 찬란했고 때론 힘들었지만 다시 일어선 유승범을 응원합니다.